이렇게 예배해요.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성령 강림 후 여덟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하시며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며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주의 임재 가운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위대하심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모든 우주 만물과 인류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내 주인 되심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모든 능력과 존귀 영광이 주님께 있습니다. 영광, 존귀, 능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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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한남교회 친구들. 다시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됐네요. 코로나가 다시 좀 심해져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게 어렵게 됐는데 영상으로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을 기쁘게 해서 우리가 오늘 온전하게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립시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떠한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방금 읽은 빌립보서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주인이 누구일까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걸 믿음으로 고백하는데 이 진짜 뜻이 뭔지 아세요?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주다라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창조하신 세상은 하나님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는 세상의 주인이 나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도 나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고민해야 되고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 고백을 그러면 나도 창조하셨고 내 인생도 창조하신 것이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럼 내 인생의 주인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가 라는 걸 먼저 생각해 봐야 해요. 실제로 우리는 살면서 인생의 주인은 나야 라고 배웁니다. 그것이 말하는 게 완벽히 틀렸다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말의 위험성이 있어서 오늘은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의 뜻을 생각해 보면서 내 인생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려고 그래요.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여러분, 사탄은 눈에 안 보여서 모르지만 어떤 게 사탄이냐면 우리를 욕심 갖게 하고 죄되게 하는 어떤 속성, 그런 힘, 이걸 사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탄이 이렇게 꼬셔요, 우리를. 야, 인생의 주인이 왜 하나님이야? 너지. 그냥 네 인생인데 네 맘대로 살아. 이런 말을 합니다. 사실 반은 맞는데 반은 틀린 말이에요. 이게 인생의 주인이 나라는 말에 긍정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내 맘대로 해도 된다는 나쁜 뜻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인간이 내가 세상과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한 것에 대한 잘못을 생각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의 의미예요. 선악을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 맘대로 선악을 판단했다는 뜻이죠. 자기 인생이니까 자기 맘대로 선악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묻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선악과는 필요하지만, 선악은 필요하지만 선악을 내 맘대로 판단하는, 결국은 내 인생 내 맘대로 살겠다라는 교만이 숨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의 목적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실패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사탄은 우리한테 네 인생, 네 인생 네가 주인이야, 네 맘대로 살아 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거죠. 자, 그러면 좀 쉽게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비행기 좀 타봤죠? 아직 안 타봤어요? 앞으로 타볼 거예요. 하다못해 자동차는 타봤죠? 자, 그러면 비행기나 자동차 내가 좀 타봤다고 해서 내가 조종할 수 있어요? 목사님은 비행기 이제까지 한 20번은 탄 것 같아요. 그럼 나 비행기 좀 타봤으니까 비행기 조종 내가 할게요. 그럼 승객들이 내가 운전하는 그 비행기를 탈까요? 아니잖아요.
비행기 조종은 조종사가 하는 거예요. 인생의 조종도 인생을 만드신 건 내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조종해야지 나는 하나님이 조종하는 대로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하면 그걸 따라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내 인생이지만, 우리가 사는 인생이지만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누구나 내 인생이라고 맘대로 살려고 하니까, 누구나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니까 욕심을 부리게 되고 싸우게 되는 거죠. 결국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죄가 승리하는, 사탄이 승리하는 그런 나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좋아요. 세상과 내 자신의 인생에 사용권을 나는 받은 거지 내가 소유권을 받지 않았다는 거죠. 소유권은 주인이 갖는 거잖아요. 우리 세상의 주인의 하나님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내 인생을, 나라는 사람의 삶을 창조하시고 허락해 주신 소유권을 하나님한테 했어요. 단지 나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과 내 인생의 사용권을 받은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 공익 광고에 이런 광고가 있었어요. 자연은 후손에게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후손의 것을 빌려 쓰는 것이다. 이 공익 광고가 말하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죠? 우리 것이라고 생각하면 막 우리가 자연을 흥청망청 막 망가뜨리면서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자연이 내 게 아니라 후손의 것이라면 나는 빌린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사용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굉장히 잘 보존하고 내 게 아니니까 다시 돌려줘야 되니까 아껴서 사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공익 광고가 이 자연을 우리 게 아니라 후손의 거를 빌려 쓴다고 한 것처럼 우리 인생은 내 게 아니라 내 맘대로 그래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내가 사용할 권리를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 오늘 말씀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그럼 어떻게 살 것인가 할 때 그럼 누구 능력으로 살까요? 사실 여러분 아직 어리고 또 청소년도 있지만 우리가 아직 성인이 아니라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모른다는 것은 알아야 돼요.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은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할 수 없다는 것도 모르고 모른다는 것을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내 맘대로 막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쉬운 비유로 엄마 아빠, 특히 아빠들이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자녀랑 씨름을 장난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그 씨름에서 아들이 이겨요. 그럼 진짜 아들이 이겼을까요? 물론 커서는 아들이 이겼지만 3살, 4살, 5살, 6살 때 아빠를 아들이 이겨요. 그것은 아빠가 져줘서 그런 거죠. 아들의 길을 살려주려고 져주니까 그래서 진 건데 아들이 난 아빠를 이기는 힘이 센 사람이야 하고 자기 힘이 진짜 센 줄 알고 착각하면 위험해지겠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우리가 아직 그걸 모르지만 여러분 지금만 돼도 벌써 알죠? 아빠 엄마가 부모님이 져주는 것처럼 똑같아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꾸 져주시니까 아, 내가 하나님보다 더 힘이 세구나, 내 맘대로 해도 돼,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살려주시려고 져주시는 것을 우리가 지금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걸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3절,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으니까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지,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능력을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가 제일 중요해요. 그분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지 그분이 허락하지 않으면 난 할 수 없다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사용권을 받은 거니까 소유권을 가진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세상의 사용권을 받기도 했지만 관리할 수 있는 청지기라고 표현해요. 창세기 28절, 1장 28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라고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니까 우리는 관리를 맡은 청지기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내 인생과 세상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떻게 고백하느냐가 우리 믿음의 모습이에요. 해와 달과 별, 우주 만물, 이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거 어려워요? 쉬워요? 쉽죠. 왜 쉬워요?
여러분이 해, 달, 별, 우주 만물 여러분이 가질 수나 있어요? 여러분 어차피 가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쉽게 고백할 수 있어. 해와 달과 별과 우주 만물 하나님 가지세요 하고 쉽게 말할 수 있어. 근데 뭐가 어려워요? 하나님, 내가 엄마한테 받은 돈 10,000원이 있는데 이 10,000원 전부 내 거예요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근데 갑자기 교회 다니면서 헌금하고 또 이웃과 나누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갑자기 교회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 10,000원 중에 1,000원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난하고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헌금을 좀 내겠니? 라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 10,000원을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기는 어렵죠. 사실 해와 달과 별과 우주 만물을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는 건 내게 아니라고 원래부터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한 거고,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이 헌금이에요. 어른들은 여러분하고 조금 달리 11조를 내요. 사실 이 11조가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물질이 내가 지금 100만 원이 있는데 90만 원은 내 거고 10만 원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라고 이 선언하고 고백하는 행위가 11조거든요. 근데 그 10분의 1이 사람을 뒤흔들어요. 아까운데 이거 내가 쓰면 더 좋은데 맛있는 거 먹는데 쓰는데 이런 생각을 들거든요. 결국 11조를 통해서 헌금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을 하는 행위가 되는 거죠. 군대에 가면 10m 높이에서 줄 매달고 꼭 뛰어내리는 막타워라고 있어요. 근데 그 10m가 엄청나게 공포스러운 높이에요. 아파트 한 3층 정도 되는데 10m를 뛸 수 있으면 100m도 뛰어요. 그래서 공수부대 하늘에서 비행기 타고 낙하산 뛰는 사람들 있죠? 실제 어디서 훈련하냐면 10m 높이에서 뛰는 훈련을 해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서 10m를 뛰는 훈련처럼 우리가 가진 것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을 하면 인생이, 세상이, 그리고 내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고백이 훈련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은 하나님의 거라는 고백을 가지고 신앙생활 때 그런 마음으로 11조나 헌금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으면서 마무리할게요. 내가 궁핍해서 가난해서 어려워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면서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 배경이 되는데 아주 중요한 사전의 말씀이에요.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아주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도 만족할 수 있고 부자가 되면 부자간 대로 감사하며 살 수 있다. 결국은 나는 가난하든 부자든 내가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법을 배웠다는 게 오늘 빌립보서 바울의 고백이거든요. 그 경우에서 나온 말인 거죠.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니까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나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그 세상에서 소유권을 인정한 나는 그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삶을 사용하는 거예요. 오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을 해서 내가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요? 하고 하나님께 주인한테 물어보면서 우리 인생을 멋지게 가꾸어가는 그런 한남교회 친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도우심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살고 행복하게 하라고 주신 창조한 세상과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것들을 내 것이라고 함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셨지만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고 내가 잘 사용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은혜롭고 평화롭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